너울거리는 손짓, 넘실거리는 발짓, 조용하지만 정지함이 없이 물결처럼 몸을 타고 흐른다. 가장 자연을 닮은 무예라 일컬어지는 택견. 흐름을 품어 날카로움을 제압하는 우리 고유의 맨손 무예다. 손과 발이 쉼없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몸놀림 속에 공격의 수, 방어의 수가 함께 있다. 민족의 힘과 정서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내려온 외유내강의 전통무예, 중요무형문화재 제76호 택견이다. 직선적이고 단단한 보통의 무예 기술과는 달리 택견은 능청거리듯 팔을 쓰는 활개짓과 굽실거리며 발을 딛는 품밟기가 기본이다. 때문에 몸놀림이 순하고 부드러워 누구나 쉽게 배우고 즐길 수 있다. 하지만 결코 유약한 무예는 아니어서 흐름의 빈틈으로 상대를 막는 강하고 호쾌한 힘이 있다. 이렇듯 생활 속 무예로 익힐 수 있는 택견은 언제부터 시작된 것일까? 두 팔을 넓게 해 손놀림을 구사하는 수박. 그 모습은 훨씬 오래전부터 전해진다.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는 서로 마주보며 맨손으로 겨루는 수박과 닮은 동작이 발견된다. 고려사에서는 귀족들이 즐겼던 연희 무술로서 수박을 말하고 있다. 고려시대의 수박은 무관들이 구사했던 중요한 무술이었다. 특히 이 의미는 뛰어난 수박 실력으로 왕의 총애를 입었다. 무사의 가장 기본적인 무예였던 수박은 조선시대에 와서 일반 백성들 사이에도 널리 퍼졌다.
형식과 틀에 얽매이지 않는 무예이며 함께 어울리는 놀이로서 택견은 민중들 생활 속에 자리하게 된다. 1846년 유숙이 그린 풍속화 대쾌도에서는 사람들이 모여 앉은 가운데 한쪽에선 씨름을 또 한쪽에선 택견을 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다. 1893년에 태어나 13살 때부터 택견을 익힌 송덕기는 20살에 접어들 무렵 종로 일대의 택견판을 휩쓸었다고 한다. 마지막 남은 택견꾼 송덕기를 찾아온 건 신한승이었다. 어릴 적 작은 할아버지 신재영에게서 택견을 익히고 30 무렵부터 택견을 정립하기 위해 전국을 떠돌았던 신한승. 1970년 드디어 송덕기를 만나 전통무예의 택견의 모든 것을 전수받는다. 영영 잃을 뻔했던 우리의 몸짓 택견이 두 사람에 의해 다시 이어지게 된 것이다. 32년 전 몸이 안 좋아 건강 때문에 택견을 배우기 시작한 정경화. 처음엔 우쭐거리는 몸짓과 능청거림이 어색했지만 하면 할수록 택견의 멋과 힘에 빠져들었다. 8년 뒤 정경화는 국가장학전수생이 된다. 그 뒤 신한승으로부터 택견 넉동을 전국 최초로 인정받았으며 신한승의 타계 직전 택견 국가 이수자로 선정된다.
지금부터 제5회 세계 택견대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택견의 멋은 몸짓의 흐름 그 자체에 있다. 손끝에서 발끝까지 택견의 동작이 몸에 익게 되면 택견 기술들을 총망라해 기량을 닦게 되는데, 이에 유용한 것이 본때비기라 불리는 연결 동작이다. 여러 동작이 연결된 마당을 한데 묶어 거리라고 부르는데, 8마당으로 이루어진 앞의 거리는 발기술을 중심으로 총 60여 개 동작이 온화하게 이어진다. 뒤의 거리 4마당은 활개짓 중심으로 30개 동작이 이어진다. 별거리와 결련거리는 살수 위주로 구성돼 힘찬 동작을 선보인다. 특히 별거리는 스승 신한승과 정경화의 노력이 배있는 합작품이다.
모든 것이 이제 그 자연의 이치가 음과 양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앞에 거리와 별거리의 관계를 본다면 아주 서로 상반되면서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이제 짝을 만났다 하는 데서 이제 저희들이 별거리가 완성된 그 보람을 느낍니다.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살수 위주로 구성된 별거리 8마당. 고 신한승 선생이 작고하기 전에 정리한 1000마당을 이어 현 보유자 정경화가 나머지 7마당을 완성했다.
앞의 거리와 뒤의 거리가 우아하고 부드럽다면 별거리는 단호하고 강한 면모를 드러낸다. 별거리가 정리됨으로써 위윤혜강의 무예 택견의 본때빌기가 비로소 완성될 수 있었다.